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계백장군 인사 올립니다. 오늘도 역시 저 유승준에 관한 내용인데요. 참 저 지금 제가 들려드리는 첫 번째 목소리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에, 잘 기억하시고 다음, 그러니까 얼마나 이놈이 사악한 놈인지를 제가 증명하는 에, 음성을 여러분들 앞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죠.
누가 언론 플레이 여러모리 하는지는 모르겠네요. 일일이 대응할 필요를 느끼지 못했으나 팩트 체크하는 차원에서 몇 가지 말씀드리겠다라고 했다. 또 스티브 유 본인은 병역 면제자라고 하는데 이는 국민을 호도하는 것이라며 면제자는 병무청에서 신체 검사를 해서 오 급을 받은 사람이라고 했다. 그런데 제가 언제 병역 면제자라고 했습니까? 시민권 취득으로 병역의 의무가 소멸된 사람이라고 했는데요. 뭐 하여튼
예, 잘 들으셨죠? 자기는 면제자라고 한 적이 없다. 소-, 시민권이 소멸된 자라고만 했다. 자, 요, 요거를 잘 기억하시고 다음 음성을 들어보시죠. 예, 저 다르게 얘기하는 음성을 저 똑똑하게 들려드릴게요.
저는 병역 면제자이지 병역 기피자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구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입국 금지입니다. 도대체 저의 죄명이 무엇입니까? 제가
자, 뭐 죄명이고 뭐를 떠나서 분명히 아까 뭐라 그랬어요? 자기는 분, 저기 병역이 시민권 취득으로 소멸된 자라고 했지 내가 언제 병역 면제자라고 한 적 있습니까? 하고 모병화 병무청장한테 따지듯이 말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분명히 들으셨죠? 자기 입으로 얘기하는 거. 나는 병역 면제자라고. 예, 소, 소멸된 자라는 말은 이제 자기를 더 유리하게 호도하기 위해서 지가 이제 만들어낸 말이고요. 이렇게 얘는요, 가만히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앞뒤가 없어요. 예, 불과 오 분 전에 한 말과 오 분 후에 한 말이 백팔십 도 틀린 얘기를 해요. 지는 뭐 연예인이다. 나는 연예인이 아니다. 이제 할 말 좀 하겠다. 그러면서 또 뒤에 가서 나는 연예인이다. 뭐 인기를 먹고 사는. 하여간 지금 이 말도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는 지, 지가 언제 병역 면제자라고 했냐고 주장했잖아요. 나는 소멸된 자지. 근데 지금 분명히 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새끼예요, 이런 새끼. 그러니까 그때그때고 필요에 의해서 말이 바뀌는 이런 사악한 놈이라는 악마 같은 놈이죠, 한마디로. 대한민국에 이거 이완용하고 비교해도 그 이상 가면 이상 같지 절대 덜 가지 않을 놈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 이제부터는 그, 저, 사악한 그 스티브 유의 목소리와 그 다음에 이제 그 각 언론에서 펼쳐졌던 그 비판 영상을 한번 무작위로 보는, 뭐 너무 많으니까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예, 한번 무작위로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죠.
이진희 사건서부터, 예? 반미 감정 막 부추, 부추기고 세월호 사건 같은 거 가슴 아픈 참사를 이용해서 많은 사람들 선동하고 촛불 시위 내세워서 혁명 이루었다고요? 그게 혁명입니까? 피만 흘리지 않았지 그거 구테타입니다.
아니, 이놈한테 그 이놈이 이런 원고를 썼을 리는 없고 또 수백억대 재산가가 아래 것들 시켰겠죠. 근데 이놈한테 원고를 써준 놈도 답답해요. 효진이 미진이가 뭡니까? 적어도 이런 영상을 올릴 거면 그 이름은 정확히 알고 효수님 이선희로 바-, 저기 얘기해야 되지 않나요? 그리고 쿠데타 쿠데타 하는데 저도 지금 더불어공산당을 싫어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 저 우파지만은 에, 그거는 쿠데타는 분명 아니었습니다. 무슨 쿠데타를 유모, 유모차 몰고 나와서 한단 말입니까? 유모차 몰고 나와서 쿠데타 했다는 역사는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창칼을 들고 나오고, 예? 탱크와 장갑차를 들고 나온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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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데타는 봤어도 저 유모차 쿠데타가 말이 되는 소린가? 이 새끼가 아무리 우파코인을 탈라 그래도 이게 진짜 심하네요, 정도가.
아, 제발 정신들 좀 차리세요, 제발!
어디다 대고 호통이에요? 지금 대한민국 전 국민한테 호통치고 있잖아요. 잘 들으셨죠? 이건 거의 저기 그, 그 크레이지 미친놈 수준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승준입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 되는 겁니까? 제가 무슨 정치범입니까? 제가 무슨 공공의 적입니까?
공공의 적은 맞지요. 대한민국 남자들의 공공의 적. 예.
제가 무슨 강간범입니까? 제가 누구를 살인했습니까? 제가 무슨 아동 성범죄자입니까? 도대체 뭐가 무서워서 한 나라가 유승준이라는 연예인 하나 한국에 들어오는 것을 이렇게 막으려고 난리 법석입니까 도대체?
언제 난리법석을 쳤나요? 그리고 누가 두려운가요? 김병주 의원이 발의하신 법은 제이의 유승준을 막자는 법이지 이놈 하나를 겨냥한 법이 아니라는 거 이미 대한민국 국민은 다 아는 사실인데 얘 혼자만 이지랄하고 있어요. 예.
그렇게 할 일이 없으세요? 제가 청년들에게 허탈감을 느끼게 한다고요?
할 일이 있으니까 하는 거야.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솔직히 바른 말로 추미애 장관의 아들 황제 휴가나 조국 전 장관의 말도 안 되는 사태들 때문에 나라 일 하시는 정치인들의 비리들과 두 얼굴들을 보면서 더욱 분노하고 허탈해하는 거 아니에요? 말은 바,
그래서 <clears throat> 김병주 의원이 네 유승준 원천 방지법을 만든 거고, 또 그렇 추미애 장관 아들이 간, 어? 황제 휴가를 누렸다고 해도 그래도 그 사람 현역 갔다 왔어 임마. 네가 저, 저 영장 갖고 해외로 토낀 놈이 할 말은 아니지. 주제 파악을 해, 이 미친놈아. 네 애비하고.
바로 하셔야죠. 우리나라의 군대의 사기는, 우리나라 군대, 우리나라를 지키는 군대, 군인들의 사기는 그런 거 보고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우리
자, 다른 음성 들어보시겠습니다. 유수 사악한 유승준의.
한국에 병역을 하고 있는 많은 우리 젊은이들에게 정말 무리를 일으키고 또 허탈하게 해드린 점 정말 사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음반업.
진짜 사죄하는 모습으로 나온 거 아니라는 거 이제 다 밝혀졌지요. 이게 다 쇼였다는 게. 예.
권도 행사하고 절차를 지킨 것이다라는 것인데 그러면 다시 거부한 근거법은 재외동포법이라면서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재외동포법에 보면 사실 이 서른여덟 세가 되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입국금지 대상이 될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네. 네.
그런데 또 안에 내용을 보면 결격 사유가 있을 시에는 체류 자격을 부여하지 않는다라고 돼 있거든요.
예. 결격 사유. 예.
네, 결격 사유가 뭐냐면 대한민국의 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 외교단계 등 대한민국의 이익을 해칠 우려가 있는 경우는 여기 해당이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마 유승준 씨에 대해서 이 결격 사유를 들어서 아마 아, 그 외교부, 어, 예, 법무부가 이런 판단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아하. 예.
어, 이 재외동포법 오조 이 항만 가지고도 대법원의 판결과는 전혀 상관없이 행정부 자체적으로 유승준의 입국을 영원히 거부할 수 있는 거죠. 바로 이 거부권을 행사하는 거고, 유승준이 좋아하는 뭐 자기를 법대로 해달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기는 이제 에? 만 삼십팔 세도 넘었고 만 사십일 세도 넘었으니까. 그런데 만 사십일 세가 넘었어도 안 되는 법이 이미 성문화돼서 법조항에 있잖아요. 그 법을 계속 행정부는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뭐 정권이 바뀐다고 해서 이게 바뀌겠습니까? 우파는 좌파보다 국방의 의무의 소중한 가치를 더 중요시 여기는 게 우파 집단이지, 얘가 잘못 헛다리를 짚어도 한참 잘못 짚었어요. 차라리 문재인 정권에서 김정은을 찬양하고 문재인이 김정은하고 에, 판문점에서 만난 건 잘한 일이다. 지금 대한민국을 사회주의 국가로 바꾸려고 하고 있는 국방부 장관 이인영이 옳은 일을 하고 있는 것이다. 혹시 이렇게 떠들어댔으면 이 정권 하에서 입국을 허락해주지 않았을까요? 그냥 제 예측입니다.
일본에 가서 고별 콘서트 하고 오겠다라고 해놓고 바로 미국으로 가가지고 시민권 따고 안 왔단 말이죠.
그랬죠. 예.
그리고 이제 이천십오 년에 비자 발급도 이 관광 비자를 한 것이 아니라 에프 포 비자를 갖다가 신청을 했단 말이죠.
네.
이 핵심이 바로 그거예요. 이게 에프 포 비자가 최종적으로 이 사람에게 발급이 되느냐 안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국민들이 상당히 지켜보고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 한국이 그리우면 한국에 와서 관광은 얼마든지 할 수 있어도 여기서 돈을 벌어가는 것까지는 국민들이 용서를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정서인데, 또 특히 이제 이천십오 년에 아프리카 티비에 나와가지고 본인이 왜 그렇게 가고 싶어 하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해명을 했는데요.
네. 예. 네.
그 당시에 기사가 계속 올라온다. 그래서 이제 자기가 이제 마이크가 꺼진 줄 알고 그 사람들에게 대해서 또 욕을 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어, 이 국민들이 봤을 때는 아, 이 스티브 유라고 하는 사람은 이 국민들 앞에서는 막 저렇게 울다가 즉 마이크 꺼진 줄 알고 막 또 욕을 하고 이런 것들이 상당히 그 좋지 않은 이미지를 줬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네.
본인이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본인의 한을 풀었다, 그리고 자기의 어떤 뭐 경각심을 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제 이렇게 연예 활동을 해가지고 스티브 유가 돈을 많이 벌어가게 된다면 본인의 한을 풀었을는지는 모르지만은 군복무를 했었던, 현재 하고 있는, 앞으로 할 그를 대한민국 남자를 포함해서 그 어머니들, 이 많은 사람들의 한을 남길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는 본인이 경거망동을 하지 않는 것이 더 좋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예. 어.
참 정확한 지적이시죠. 자기는 한을 풀지 모르겠지만 유승준이 푸는 한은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한이 맺히겠죠. 예, 참 좋으신 지적이에요, 교수님께서. 예, 그러니까 유승준 애비나 그 유승준의 실질적인 매니저 역할을 했던 유승준 애비놈이나 유승준이나 이게 돈밖에 모르는 족속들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아주 정확한 분석. 이렇게 그러니까 한국 사람을 전부 개돼지 취급하고 있는데 절대 그게 아니잖아요. 유승준 내 이놈 잘 들어. 이렇게 한국 사람들은 현명해 임마.
어제 이 시간에도 저희가 그 여론조사 결과를 보여드렸었는데 국민 열 명 중에 뭐 여섯 명 이상 거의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국민들이 아직까지는 유승준 씨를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상황인데 이런 여론 속에서 만약에 유승준 씨가 비자를 받고 뭐 입국 심사까지도 무사히 통과해서 국내에 들어온다 하더라도 연예 활동이라든지 이런 게 과거처럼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은 조금 의문이긴 해요.
상당히 어렵다.
예, 과거처럼 연애회 그렇게 예, 명성을 누리지는 못하겠지요. 대한민국 국민이 바보가 아닌데, 다만 지금 이 앵커가 말씀하신 대로 대한민국 국민 중 일곱 명이 반대, 그리고 한 두 명 정도가, 열 명 중에 두 명 정도가 찬성. 이건 이제 유승준 빠돌이 빠순이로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항상 여론조사 때마다 나오는 그 모름, 무응답, 아유 관심 없어, 이런 사람들이 한 팔 퍼센트 이렇게 돼서 이제 백이 채워지는데, 예, 지금 얘는 이런 뉴스에는 관심이 없어요. 자기 영상에 달리는 좋아요가 몇 개인 줄 아느냐. 실제로 제가 영상에 가봤더니 좋아요하고 나빠요가 그 먹는 방송 빼고요. 좋아요와 나빠요가 대동소이하고 심지어 어떤 건 네 배가 많다 그랬죠, 제가. 이게 국민의 심정인데 막말로 지금 지 영상에 빠돌이 빠순이들이 많이 가서 그런 거지, 실질적으로 정말 대한민국의 분노한 성난 민심이 간다면 이건 뭐 백 배, 이백 배 차이로 나빠요가 많아지겠지요. 다만 이런 매국노에 대해서 관심이 아예 없으신 분들이 많고, 또 그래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는 것도 있어요. 그 이, 이런 부류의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을 저를 통해서라도 좀, 에, 좀 잠깐 시간 내서 들으실 수 있도록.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이건 워낙 많아요. 이것만 가지고도 일 년 내내 해도 부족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류의 영상이. 다만 그래도 이 초점은, 포커스는 여러분들이 잡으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대한민국 국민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대한민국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유승준의 입국을 절대 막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또 오죽하면 청와대 청원까지 올라가는, 그리고 무슨 저 물귀신 작전으로, 어? 해외에서 시, 시민권 받는 사람들을 갖다가 자기하고 똑같은 존재인데 왜 절대 똑같은 존재가 아니라고 제가 여러 번 해명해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미국에서 태어나서 태어날 때부터 미국 시민권자인 애가 어떻게 저하고 영장 갖고, 영장 받고 해외로 토끼놈하고 같은 케이스란 말입니까? 그런 사람이 삼, 사천 명이라는 거예요. 모종화 병무청장이 국방위에서 인정하지 않았습니까? 이건 유승준 케이스와는 전혀 다른 겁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악한 놈, 이런 사악한 가정 집안, 이거는 아예 집안을 통째로 대한민국에 입국 금지를 시키는 것이 맞는데, 에, 그건 또 헌법상 위법되는 거니까, 정이나 지새끼를 경복궁을 창덕궁을 보여주고 싶다면 지 마누라가, 지 애비가 데리고 오면 돼요. 그 사람들은 입국 금지가 아니니까 왜 꼭 지가 와야 되는데요. 거기다가 에프 포 비자로만 와야 되는 이유가 뭐란 말입니까? 예? 입국 금지 때문에 어떤 비자로도 못 들어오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입국 금지를 풀어달라고 법무부 장관이나 외교부 장관한테 진솔하게 무릎 꿇고 사과하고, 예? 그러면 난 한국 가서 나 가진 게 돈밖에 없다. 돈 많이 펑펑 쓰고 오겠다. 한국 경제의 일익을 담당하겠다. 혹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국민, 국민 앞에 사죄한다면 지 절, 재산의 절반 혹은 삼분의 이를 대한민국 국가의 그 불우이웃돕기 성금 혹은 소년, 소녀 가장 성금으로 낸다면, 어이, 뭐 그렇게까지 실질적인 행동을 보인다면 대한민국 국민은 원래 착한 마음이 있어서 좀 누그러들지 않겠습니까? 저야 대한민국에 와서 뭐 나나나 부르고 이러면은 저는 또 수십억 수백억 거는 거는 일순간이잖아요. 그 빠돌이 빠순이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자, 이런 진정한 모습을 보였을 때 그게 사과가 되는 거지, 무슨 뭐 악어의 눈물을 흘려가면서 내가 이렇게 눈물을 흘렸는데 대한민국 정부와 대한민국 국민이 이렇게 어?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 것은 뭐 개돼지라는 등 이런 소리나 해야 되니까 용서를 받을래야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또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유승준의 실체를 아셨으면 하는 시간이 됐기를 바라고요. 예, 오늘 계백장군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계백장군이었습니다.